서울 도심에서 가수 장민호가 대중에게 소개되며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장민호는 타고난 신의 재능이라 불릴 만큼 독특하고 아름다운 목소리, 그리고 잘생긴 외모와 우아한 태도로 유명세를 탔습니다. 그의 등장과 동시에 그 매력과 재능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고, 그는 빠른 속도로 스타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장민호의 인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또 한 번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인기 노래 경연 프로그램인 MBC의 복면가왕에 출연하게 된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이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가면을 쓰고 노래를 부르는 독특한 형식으로 진행되며, 관객과 시청자들은 오직 가수의 목소리만을 통해 그들의 정체를 추측하는 재미와 스릴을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장민호의 이 경연 참가 소식은 MBC 대표 이사로부터 직접 초대를 받았다는 점에서 더욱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이 초대를 흔쾌히 수락했고, 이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가며 많은 이들의 관심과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실제로 장민호의 출연 소식에 음악 팬들은 그의 무대가 어떤 모습일지 큰 기대감을 드러냈고, 그의 출연이 프로그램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 다양한 예측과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복면가왕의 이번 시즌 결승은 연말에 방송될 예정이며, 장민호의 공연이 그 시즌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벌써부터 떠돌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가면을 쓰고 어떤 노래를 선보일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며, 그의 무대가 이번 시즌의 클라이맥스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프로그램의 MC 김성주는 장민호의 무대를 소개하면서 그의 인기를 실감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최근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인 장민호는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우아한 외모와 독특한 목소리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극찬하며 그의 등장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의 출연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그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그가 선보일 무대와 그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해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그의 독보적인 재능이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장민호가 존경받는 선배 아티스트의 고전 히트곡인 보리밭을 공연하기 시작하자마자 관객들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의 목소리에 집중하며 숨을 죽였습니다. 그의 능숙한 노래 실력과 독특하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단번에 관객들을 매료시켰고, 그가 쓰고 있던 가면 뒤에 숨겨진 정체를 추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공연이 진행될수록 그의 노래는 더욱 깊은 감동을 자아냈고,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 매료되어 모든 음을 함께 따라 부르며 그의 무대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장민호의 공연이 절정에 다다르자 스튜디오는 그야말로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이는 마치 스탄 게츠의 매혹적인 연주가 전해졌던 것처럼 장민호의 공연이 주는 강렬한 감동과 에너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인 유영석은 장민호의 목소리를 굉장히 잘 숨겼다. 그의 점점 커져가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평가하며 그의 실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의 말은 장민호의 노래 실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그리고 그가 무대 위에서 얼마나 프로페셔널한 가수인지를 증명해 주었습니다.